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님을 따뜻하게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바로 그 주인공, 장민호님의 아름다운 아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눈에 모두를 사로잡은 그녀의 눈부신 모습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두 사람의 진정한 사랑 이야기까지 지금부터 함께 감동적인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물론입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내용을 기반으로 한 3분 분량의 매끄럽고 감성적인 한국어 제작성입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그야말로 눈부신 아름다움을 지닌 존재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재능뿐 아니라 외모 또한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순한 외모 이상의 매력을 지닌 여성으로 장민호의 곁에서 사랑과 행복의 상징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그녀의 자연스러운 미모는 말할 것도 없고 우아한 분위기와 섬세한 스타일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냅니다. 빛나는 피부와 환한 미소는 그녀를 마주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기고 주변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외면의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고 그녀는 따뜻한 마음과 부드러운 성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패션 센스 또한 그녀의 빼놓을 수 없는 매력 중 하나입니다. 공식 석상에서는 우아한 드레스로 고급스러움을 뽐내고 일상에서는 감각적인 캐주얼 룩으로 세련됨을 보여줍니다. 상황에 맞게 의상을 선택하는 그녀의 안목은 탁월하며 패션에 대한 창의적인 접근 방식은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이처럼 빛나는 외모와 스타일을 자랑하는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성으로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장민호의 인생에서 그녀는 든든한 후원자이자 동반자로 그가 가수로서 성공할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언제나 그의 곁에서 조용히 힘이 되어주며 인생의 굴곡과 도전을 함께 이겨내왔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깊은 사랑과 상호 이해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와 아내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존중과 배려, 그리고 함께 나누는 시간 속에서 그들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고, 이는 종종 대중 앞에서도 드러납니다. 두 사람이 함께 공식 행사에 참석할 때마다 사람들은 그들 사이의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에 감동하며 찬사를 보냅니다. SNS에 함께 찍힌 사진만 올라와도 팬들은 사랑스러운 분위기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그녀는 어떤 자리에서든 자신만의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대형 무대에 동행했을 때는 물론 일상 속 작은 산책에서도 그녀는 늘 빛났습니다. 그녀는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었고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행사나 자리는 더욱 품격 있게 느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아름다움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지닌 진정성 있는 사랑과 깊은 감정이 자연스럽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단지 외모가 뛰어난 여성이 아닙니다. 그녀는 사랑과 응원의 상징이며 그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장민호뿐만 아니라 그녀를 지켜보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함과 기쁨을 안겨줍니다. 그녀의 아름다움, 재능, 그리고 훌륭한 인품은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이 커플이 보여주는 진정한 사랑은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서로의 곁에서 지금처럼 의미 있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